안녕하세요, Korn hub입니다. 그동안 에반게리온의 여러 설정에 대해 분석했지만 정작 중요하고 기초가 되는 에반게리온 작동 원리에 대해 자세히 언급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짧고 대단한 내용은 아니지만 에반게리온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참고로 매 영상마다 말하지만 제일 시조민족, 쌍열매, 울트라맨 등등 이런 엉터리 설정을 믿는 분들은 이 영상의 시청을 추천하지 않으며 티비판 위주의 설명이지만 구극, 신극 모두 같은 설정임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에반게리온을 생각할 때 그 구조나 가동되는 형식이 일반적인 인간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도 육체가 있어야 하고 영혼이 있어야 하며 어떤 의지가 존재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에반게리온도 육체와 영혼, 의지가 존재해야 합니다. 에바의 세계에서 어느 날 인간은 신을 줍습니다. 그 신은 의지에 따라 자유로운 변형과 무한동력인 에스투기관이라는 육체를 가지고 있고 그 육체의 주인인 영혼은 코어라는 붉은 구슬 형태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신이 될지 어떤 행동을 할지 결정하는 의지가 존재했습니다. 인간들은 그 주운 신을 본따서 신을 만들려고 하고 신도 인간과 마찬가지로 육체, 영혼, 의지가 존재해야 합니다. 육체는 신의 육체인 에스투기관을 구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위별로 배양하여 조립하는 식으로 좀비 같은 육체를 만듭니다. 그리고 붉은색 구슬 모양의 코어에 인간의 영혼을 장착시킵니다. 에반게리온에서 코어는 인간의 영혼이나 물질들을 흡수하는 성질이 존재하는데 신극장판이나 신극장판 블루레이 특전 영상에서 보면 지구가 코어화된 상황의 주변을 점차 잠식하는 장면이 나오며 코어를 직접 만지는 에바의 손과 전신 코어화된 에바 기종을 터치했을 때 붉은색으로 동화되는 장면, 그리고 유이가 코어의 직격으로 들어가는 장면을 통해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럼 코어는 어디서 만든 것이냐 질문하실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나온 게 없기에 추측만 존재하는데 아마도 세컨드 임팩트로 만들어지거나 임팩트로 기술을 습득해 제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티비판에서 신지와 같은 반 학생들은 모두 엄마 쪽이 코어에 흡수당해 예비 파일럿으로 준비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만큼 코어도 많이 보유했다고 추측할 수밖에 없으며 인간이 코어 제작 기술을 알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 매우 어색한 설정이 됩니다. 사실 신의 육체인 에스티기관도 후반에 인간들이 만들어 양산기에 사용하는 것으로 봐선 충분히 합리적인 분석이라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세컨드 임팩트는 사도 입장에서는 에스티기관을 제공해주는 이벤트였고 인간의 입장에선 에스티기관을 실험하고 코어를 제작하는 파티인 것입니다. 그렇게 제작된 코어에 인간의 영혼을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것은 초반에 언급했던 인간과 같다는 점으로 인간 역시 영혼이 존재해야 하고 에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일단 신을 흉내낸 에바의 육체와 영혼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지가 필요합니다. 육체와 영혼이 있어도 생각이 없으면 식물인간과 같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움직이려면 어떤 의지가 존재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코어에 집어넣은 영혼과 에바를 움직이려는 영혼은 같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코어에 어떤 영혼을 집어넣었는데 아무 연결성 없는 다른 사람의 의지를 집어넣어도 그것은 코어 속 영혼의 의지가 아니기 때문에 에바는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계속 하나의 인간과도 같다고 이야기했던 것은 인간 단 한 명은 그 사람의 본인의 영혼, 본인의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 원리가 에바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바의 코어 속에 영혼이 들어있지만 에바의 머리에도 코어에 들어있는 영혼의 의지가 들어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바의 세계관에서 같은 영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영혼은 여러 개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코어 속 영혼에는 모친을 집어넣고 자식들을 파일럿으로 만들어 마치 한 개의 영혼처럼 연결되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기서 파일럿의 나이가 십사 세로 설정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십사 세는 여자로 치면 생리를 하거나 남자는 몽정을 하는 등 육체적으로 어느 정도 발달이 된 단계이며 정신적으로는 전환점을 갖는, 그러니까 심리 상태에 큰 변화가 발생하는 단계로 인간으로서 의지가 존재하지만 부모에게 의존성이 강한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성인에 가까운 인간으로서 볼 수 있기에 파일럿의 육체적인 고통을 견딜 수 있고 부모에 대한 의존성이 강해서 코어 속에 녹아있는 모친과 연결이 잘 되며 심리적으로 변화가 크기 때문에 임팩트 발동의 트리거로 쓸 수 있습니다. 약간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자면 레이 같은 경우 생리 같은 육체적인 변화로 외로운 마음이 잉태와 연결지어 영호기와 아르미사엘의 융합으로 사도를 잉태하거나 릴리스와 융합하여 릴림, 즉 인간을 재탄생시키는 시스템도 갖춰지게 됩니다. 거기다 십사는 매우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일반적인 에바의 작동 원리는 신의 육체를 흉내낸 좀비 같은 조립식 육체, 붉은 코어에 집어넣은 모친의 영혼, 그리고 그녀의 자식이 파일럿이 되어 코어와 싱크에 마치 코어 속 영혼의 의지로 움직이는 것처럼 굴러가는 원리입니다. 어찌 보면 이미 무의식 속에서 알고 있던 내용일 수도 있지만 오늘의 영상을 보면 왜 저 야랄들을 했는지 이해가 될 만한 내용들일 겁니다. 먼저 영호기부터 봅니다. 영호기의 육체는 좀비 같은 육체로 조립했습니다. 그리고 영호기의 코어에는 릴리스의 영혼의 반을 집어 넣어놨습니다. 이게 뭔 뇌피셜이냐 하시겠지만 이호기의 경우 제플린의 영혼을 파괴와 창조, 즉 데스트루도와 리비도라는 개념으로 한 개의 영혼을 두 개로 쪼개놨기 때문에 그렇게 놀랄만한 분석은 아닙니다. 파일럿인 레이는 신지의 모친인 유이의 클론으로 만들었고 릴리스의 영혼 반쪽을 레이에 집어넣어놨습니다. 때문에 레이의 육체가 자꾸 붕괴하려고 하고 거부하는 장면이 연출되며 영호기는 실험 도중 폭주하기도 합니다. 폭주 중에 영호기는 리츠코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당연히 본인의 영혼을 반으로 쪼개서 그런 짓을 하면 빡치는 게 당연해 보이며 실제로 리츠코는 그런 멘트를 날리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영호기의 육체는 좀비, 코어는 릴리스 영혼 반쪽, 파일럿은 신지 모친 유이의 클론이며 그 파일럿의 영혼은 릴리스 영혼 나머지 반쪽입니다. 두 번째 초호기입니다. 초호기의 육체는 릴리스의 육체의 반을 뜯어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반은 좀비 육체, 반은 에스티기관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진짜 오지게 빡치며 각성해서 폭주하는 것인데 후반에 제르엘이랑 싸우다 에너지가 방전되고 계속 움직이라는 신지의 의지로 계속 움직이려고 제르엘을 먹으면서 나머지 에스티기관을 얻어 후반에는 초호기의 육체 전체가 에스티기관이 됩니다. 참고로 신극에선 처음부터 초호기의 육체는 에스티기관이었는데 그렇게 분석하는 이유는 신극에서 에스티기관을 따로 흡수하지 않고도 완전 각성했으며 엔티엘즈 후유츠키와 겐도들의 대사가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코어에는 스스로 거침없이 들어간 신지의 모친 유이가 들어가 있으며 파일럿은 모두가 알고 있는 신지입니다. 정리하면 초호기의 작동 원리는 육체는 에스디기관, 코어에는 신지의 엄마, 파일럿은 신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에바의 작동 원리만 아는 건 뭔가 부족합니다. 에바 작동 원리를 알면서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는지 알아야 속이 시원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서드 임팩트에 대해서 들어가야 합니다. 제레 기준 서드 임팩트는 인류를 한번 짬시키고 뭉치고 다시 재탄생시키는 게 목적이고, 겐도 기준 서드 임팩트는 인류를 한번 짬시키고 뭉친 후 초호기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게 목적입니다. 이 둘의 결론적인 목적은 다르나 서드 임팩트로 인류를 한번 짬시켜 뭉친다는 초중반 목적은 같습니다. 이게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을 보면서 이해를 어렵게 만들었던 이유인데 사실 별거 없는 겁니다. 아무튼 인류를 한번 짬시키기 위해선 신이 필요합니다. 그럼 신을 어떻게 작동시킬지 설계해 보겠습니다. 먼저 신, 즉 서드 임팩트를 일으킬 릴리스의 육체는 에스디기관으로 되어 있고 이미 준비되어 덜렁덜렁 매달아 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나 에바와 마찬가지로 코어에 영혼이 필요합니다. 릴리스의 코어에는 현재 공석입니다. 겐도의 계획에 따르면 릴리스 코어에는 레이와 아담, 그리고 겐도가 들어갈 예정이며 파일럿은 초호기가 되는 구성입니다. 이게 뭔 헛소리인가 싶지만 자세히 보면 인간이나 에바의 작동 원리와 다를 게 없습니다. 육체는 에스디기관, 코어 속 영혼에는 레이, 아담, 겐도, 그리고 파일럿은 초호기로 그냥 에바의 작동 원리와 똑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구성이 복잡한 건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코어 속 영혼과 파일럿의 싱크입니다. 릴리스의 코어 속에는 레이, 아담, 겐도가 들어갈 예정인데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레이는 신지의 모친 유이의 클론으로 초호기 코어 속 유이의 유전자 데이터와 일치됩니다. 쉽게 말해서 초호기는 그냥 유이인 것으로 엔티알즈 후유츠키는 초호기를 보고 때론 그녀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릴리스의 코어에 레이가 들어가고 파일럿은 초호기가 되면서 초반에 언급한 한 명의 사람의 영혼과 의지가 일치가 되어 싱크가 문제없게 됩니다. 그리고 더 싱크가 강력한 것은 신지의 모친의 유전자 데이터를 갖는 유이가 신지를 원하고 하나가 되려고 한다는 점으로 릴리스와 초호기의 싱크로율이 상당히 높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을 보면 초호기가 각성하면 레이가 눈을 희번덕 뜨고 갑자기 신지가 날 불러라는 등 메카물에서 초능력물이 되는 모습이 보이는데 바로 이런 이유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레이와 초호기에 탑승한 신지와의 싱크를 위해 레이를 유이의 클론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레이의 영혼이 완전하다면 릴리스와 융합했을 때 빈자리가 부족합니다. 쉽게 말해서 겐도의 목적에 따라 릴리스의 영혼 반을 처리하고 그 빈자리에 아담의 능력을 장착한 본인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에바의 설정에서 영혼은 원래 자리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영호기가 파괴된다면 그 영혼은 릴리스로 다시 복귀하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되고 레이에게 릴리스의 영혼 반쪽을 넣어놨기 때문에 릴리스와 융합할 때 겐도는 아담의 재생 육체를 장착하여 버스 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겐도는 레이에겐 진짜 개새끼가 되긴 하는데 인류를 위해선 십자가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정리하면 영호기에 릴리스의 영혼 반쪽을 넣은 것은 영혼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려는 성질에 따라 릴리스에 돌아가는 걸 막고 그 영혼의 빈자리에 겐도 본인이 들어가기 위함이고, 남의 영혼의 그릇인 코어에 함부로 갈 수 없으니 레이에게 릴리스의 영혼 반쪽을 집어넣고 레이를 흡수해 버스 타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불쌍한 아담을 이식한 것은 임팩트의 원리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anti 에이티 field 기능을 사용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서 약간 복잡한 오류나 보완할 부분이 존재하는데 영호기와 아르미사엘의 융합으로 차원 이동했을 때 영호기에 있던 릴리스의 반쪽 영혼이 아르미사엘과 융합을 했을지 아니면 릴리스로 돌아갔는지 아니면 레이에게로 갔는지 다시 의문점이 생기게 됩니다. 릴리스의 반쪽 영혼이 새로 만들어진 레이에게로 갔다면 갑자기 뜬금없이 날아다니고 에이티필드를 펼치는 레이의 각성이 해결되는데, 문제는 영호기와 아르미사엘이 융합했을 때 릴리스의 반쪽 영혼은 필요 없다라는 설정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이상하지 않는 것이 보통의 사도는 모두 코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릴리스의 반쪽 영혼을 흡수할 이유는 없기 때문이며, 엔티알즈 후유츠키에 따르면 사도는 이미 생명의 열매, 즉 에스트기관과 코어를 가지고 있고 지혜의 열매라 불리는 의지는 없기 때문에 영호기와 아르미사엘의 융합에서 의지만 빼먹었다고 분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르미사엘을 융합하는 시점에서 겐도의 계획은 이미 물거품이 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사건 이후로 레이는 릴리스의 영혼을 모두 가지게 되어 겐도가 탑승할 영혼의 빈자리는 진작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영호기와 아르미사엘의 융합은 다소 복잡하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은 일단은 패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호기는 일단 육체는 조립식 좀비 육체로 되어 있고 코어에는 아스카의 모친인 제플린의 영혼이 코어에 융합하고 코어에서 다시 빼오는 과정에 제플린의 영혼 중 창조적인 부분은 코어에 남게 되고 파괴적인 부분만이 제플린과 salvage 되어 제플린은 정신이 나간 상태로 지내다가 스스로 셀프 다이 시키면서 나머지 파괴적인 부분까지 코어에 들어가 이호기는 하나의 영혼이지만 작중 리비도와 데스트로라는 설정인 마치 두 개의 영혼이 존재하는 것처럼 되었습니다. 티비판에서 보면 제레가 의도한 것처럼 연출되는데 이것은 서드 임팩트 때 그 이호기의 파괴와 창조의 의지를 이용해 세계를 다시 한번 돌리려는 계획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에반게리온 작동 원리 영상을 쭉 보시면 에반게리온 파일럿들이 그냥 정신 나간 녀석들이 아니라 제레의 목적에 따라 그렇게 정신이 나가도록 이미 판이 짜여져 있었던 사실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인지 못하지만 반복되는 운명 속에서 계속 불행한 삶을 반복해야 하는 운명으로 에반게리온의 결말이 탈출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이런 분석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미친 애들이 파일럿이 되어 싸우는 내용과 반복되는 운명에 의해 어쩔 수 없이 그들의 삶이 망가지면서 싸우는 내용은 기본적인 문해력만 갖춘다면 완전 다른 이야기라는 걸 판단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에반게리온은 파일럿들이 그냥 정신 나간 게 아니라 겐도와 제레의 목적에 의해 정신이 나가도록 판을 짜놓은 반복되는 운명으로 계속 불행한 삶을 살아가게 되다가 마지막에 그것을 해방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에바의 작동 원리는 일반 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육체와 영혼 그리고 의지가 있어야 작동되는 원리입니다. Korn hub은 B급 퀄리티의 마이너한 채널로 에반게리온 분석 전문 채널이 아닙니다. 기존의 잘못된 사상이나 상식을 부셔버리고 자유롭게 이야기하며 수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채널로 유튜브의 규정을 준수하며 선비주의적 성향을 지향하고 분석한 내용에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영상이 비판적이고 거친 영상으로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Korn hub의 모든 영상을 패스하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의 히브리어는 달렛 바브 달렛이라고 하며 히브리어는 아라비안 숫자가 없어서 글자에 숫자를 대입하여 숫자 대신 사용했는데 무슨 말이냐면 일, 이, 삼과 같은 숫자가 없어서 기역을 일, 니은을 이, 디귿을 삼 이렇게 숫자 대용으로 사용했다는 이야기며 이걸 게마트리아라고 합니다. 따라서 히브리어 글자에는 숫자가 매겨지는데 이 다윗이라는 글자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달렛 바브 달렛으로 되어 있고 달렛의 게마트리아는 사이며 바브는 육입니다. 따라서 다윗이라는 글자의 게마트리아는 달렛 바브 달렛이기 때문에 십사가 되고 이 십사가 다윗이라는 뜻을 대변하는 숫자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십사 일이 기념일인 이유도 이것과 관련이 있는 것이며 누군가 똥 밟는 소리라고 개소리를 하겠지만 우리나라도 행운의 숫자 칠과 같은 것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며 실제로 이건 히브리어에서 존재하는 언어학입니다. 여담으로 행운의 숫자 칠은 북두칠성이 북극성으로 데려다준다고 해서 행운의 숫자입니다. 아무튼 십사는 다윗을 뜻하는 숫자인데 이 다윗이 또 뭔지 알아야 합니다. 이 다윗은 골리앗이라는 거인의 맞박을 짱돌로 찍어 죽여 왕이 된 인간입니다. 맞박은 플레이아데스라는 뭐 그런 별자리인데 거기가 다른 차원이라는 의미가 있는 별자리고 맞박이 하필 그 자리를 상징하는 신체 부위입니다. 거기에 다윗이 짱돌로 찍어 죽였다는 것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메시아나 상징, 인물 또는 이야기 등등 이런 이미지를 갖는 상징이며 그 다윗의 게마트리아가 십사이기 때문에 십사도 마찬가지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우연인지 생물학적으로 십사 세라는 나이도 그러한 성격이 있기 때문에 안노가 이걸 가져와 설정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뭐만 하면 십사 년의 시간이 지나가는 것 또한 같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예수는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또한 new 메시아, 즉 새로운 시대를 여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그동안 계속 십사를 사용해가면서 사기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하자면 새로운 태양 또는 아기 태양이라고 해서 금성을 다윗이나 예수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왕과 같은 상징으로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뭐만 하면 금성과 십사 이런 게 나오는 것입니다. 아무튼 에반게리온 파일럿의 나이가 종교적으로 십사 세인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작가는 줄거리를 만들고 콘티를 짜서 영상을 제작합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만들어진 스토리가 있다는 뜻인데 뭔 놈의 다양성이라고 합리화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각자 느끼는 감성이야 뭐라 할 순 없지만 맞지도 않은 이야기를 맞다고 우기는 건 개인적으로 제정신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관심 없거나 라이트하게 즐기는 유저라 대충 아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틀린 이야기를 자꾸 맞다고 우기면서 다양성이라고 합리화하는 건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조민정은 검은 달과 하얀 달을 한 개의 행성에 뿌려야 하지만 실수로 지구에 두 개를 흘렸다면서 또 예언서인 사해문서는 존재합니다. 아니 사해문서가 에이아이라서 스스로 작성한 게 아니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진짜 지겹게 이야기를 해도 쳐 듣질 않으니 뇌에 문제가 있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에바의 세계가 반복되고 있다는 이야기는 작가 피셜이며 작중에서도 대놓고 이야기하는데 시조민정은 코빼기도 안 보이고 병신처럼 계속 실수를 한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이 등신 같은 이야기를 퍼나르면서 가르치고 있으니 에바가 더 어려워지면서 니체니 뭐니 헛소리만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 채널은 유독 댓글들이 많이 사라집니다. 헤일러들은 제가 의도적으로 댓글을 삭제시킨다고 하는데 저는 댓글을 가지고 영감을 받아 영상의 주제로 만들거나 그런 댓글들을 읽고 반문하며 분석하는 영상까지 만들 계획이라 그럴 리가 없습니다. 사실 이번 에반게리온 작동 원리 영상도 댓글 때문에 만들게 된 것입니다. 또한 Korn hub이라는 채널 특성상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기 때문에 솔직히 악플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고 그게 왜 힘든 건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왜냐면 개소리를 하면 패드립부터 박아버리고 쌍욕을 하면서 대부분 논리적으로 반박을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제 주장과 반대되는 의견이라고 해서 무조건 욕을 하는 게 아니며 상대가 예의를 갖추면서 이야기를 하면 저 역시 그렇게 행동할 뿐 단지 개가 짖으면 주둥이를 잡고 찢어버릴 뿐입니다. 일부 회원님들과 구독자님들과 이야기하면서 저 스스로도 발전하고 싶은 작은 목표는 있으나 저는 뭔가 누군가를 계몽시킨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할 뿐이고 그들이 뭔 이상한 생각을 하는지 별 관심도 없고 솔직히 사람은 쉽게 바뀌지도 않으며 계속 그렇게 살길 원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계속 말하지만 어디선가 저를 언급하고 개소리를 하면 저는 신나게 달려가서 후려 갈길 뿐입니다. B급 퀄리티의 마이너한 Korn hub 채널의 부족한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제 영상도 비판적인 시선으로 봐주시길 권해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